seventeen 타로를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주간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뒷면을 보시고 마음이 끌리는 카드 한 장을 선택해 주세요. 뒷면 선택이 어려우셨던 분들은 그림 카드를 보고 한 장을 선택해 주세요. 번호 공개하겠습니다. 1번 리딩입니다. 대표카드로 컵의 10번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지금껏 해온 노력이 결실을 이루고 일상의 행복을 실감하게 되고 여유롭게 지내는 시기를 나타내는 카드로, 일적인 면에서는 안정된 직업이라든지 확실한 자리를 얻게 된다라는 의미의 카드가 되겠고요. 결혼을 의미하기 때문에 가족이라든지 가까운 지인이 결혼을 하는 카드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뽑아놓은 카드들을 보면서 리딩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로는 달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불안정한 시기를 나타내는 카드가 되겠고요. 원인을 알 수 없어서 답답하다거나 내 가까운 사람을 믿지 못해서 불신하고 있기 때문에 답답하다거나 가까운 사람에게 내가 숨기고 있는 것이 있어서 불안하다거나 미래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을 나타내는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카드로는 정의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과거의 행동이 빚어낸 결과를 얻을 수 있다라는 의미의 카드가 되겠고요. 잘못한 것은 심판받을 수도 있고 예상한 성과를 거둔다라는 의미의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내가 일한 만큼의 정당한 보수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카드라고 볼 수 있겠고요. 시험을 봤다거나 면접을 보고 결과를 기다리시는 분들이시라면 합격의 소식을 들을 수도 있고요. 문서운이 따른다거나 법적인 문제가 있다라면 나에게 유리한 결과가 나온다라는 의미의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카드로는 컵의 6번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흘러간 시간에 대한 그리움을 나타내고 과거의 기억이 되살아나고 잊고 있었던 순수한 마음을 떠올리는 시기라고 볼 수 있겠고요.
동심으로 돌아가서 내 마음이라든지 정신이 치유되는 시기를 암시하는 카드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일에서는 과거의 내 경험이 도움이 된다라고도 볼 수 있겠고요. 오랜만에 친구라든지 지나간 사람과 재회를 한다라는 의미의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1번 뽑으신 분들의 전체적인 카드 조합을 봤을 때 이번 주의 결과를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라면 예상한 만큼의 결과의 소식을 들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라든지 막연한 걱정을 하고 계신 분들은 과거에 내가 좋아했던 일을 찾아 한다든지 예전에 좋아했던 음악이라든지 취미 활동을 하면서 마음의 위로를 찾고 일상이 행복하게 느껴지는 한 주라고도 볼 수 있겠고요. 불안한 일이 있다 한다면 과거에 나의 경험이 크게 도움이 되면서 그것이 해결되는 한 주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1번 분들을 위한 조언 카드 한 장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완드의 4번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너무 고민하지 말고 자기 자신답게 편안한 마음으로 잠시 휴식을 취하는 것도 좋다라는 조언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한 걱정보다는 편안한 마음으로 보낼 수 있는 한 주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번 리딩입니다. 대표카드로 완드 10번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가정이나 직업과 관련된 책임 때문에 부담을 느끼는 상황을 나타내는 카드라고 볼 수 있겠고요. 심리적인 부담일 수도 있고 일이 과중해서 오는 부담일 수도 있겠지만 반드시 해내야 된다는 책임감과 성실함이 굉장히 큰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뽑아놓은 카드들을 보면서 리딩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로는 완드의 7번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내 자리를 위협한다거나 경쟁하는 사람들에게 맞서서 내 자리를 지키고 방어하고 보호하는 의미의 카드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렇지만 내 위치가 유리한 만큼 내 주장도 가능하고 약점도 극복할 수 있는 시기, 승부를 걸기에 좋은 시기라고 볼 수 있겠고요. 내 일에서 좋은 성과를 얻을 수도 있는 의미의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카드로는 소드의 6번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힘든 상황에서 차츰 벗어나고 있다라는 의미의 카드가 되겠고요. 이동을 의미하는 카드로 여행이라든지 이사 등을 의미하는 카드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좁은 시야에서 벗어나서 떨어진 거리에서 폭넓은 관점으로 내 상황을 바라보게 됐다라는 의미의 카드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카드로는 컵의 7번 카드가 역방향으로 나와 있는데요. 컵의 7번 카드는 이것저것 손에 넣고 싶은 망상에 가까운 꿈이 많은 상태라고 볼 수 있지만 역방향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정해진 목표를 향해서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지침이 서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겠고요. 현실적인 선택을 하고 문제에 맞서는 상태를 의미하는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2번 뽑으신 분들의 전체적인 카드 조합을 봤을 때 이번 주에는 업무로 과중함을 느껴서 신체적으로 힘들다든지 심리적으로 압박감을 느끼면서 부담을 느끼는 한 주라고도 볼 수 있고요. 내 주변 상황이 또는 사람으로 인해서도 심리적인 부담을 느낄 수도 있는 한 주라고도 볼 수 있지만 내 자리에서 잘 해결해 나가면서 노력을 하는 한 주다라고 보여지시고요. 차츰 해결될 수 있다는 소드의 6번 카드가 나와 있기 때문에 점차 해소가 된다. 한 번에 해결될 수는 없지만 점차 나아지는 상황으로 가고 있다라는 한 주라고 볼 수 있겠고요. 주말쯤에는 여행을 계획하면서 여행을 즐기면서 어느 정도 마음의 부담을 덜어낼 수도 있거나 내 상황을 넓은 시야에서 바라보면서 마음의 여유를 얻는 한 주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2번 분들을 위한 조언카드 한 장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드의 에이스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주위의 의견을 수렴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마지막 힘까지 좀 짜내서 문제를 피하지 말고 맞서라는 조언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힘든 것과 해결이 함께 들어있는 한 주를 잘 극복하시는 2번 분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3번 리딩입니다. 대표 카드로 완드의 5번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건강하거나 건설적인 경쟁 상황을 의미하는 카드로 투쟁심은 높지만 나쁜 감정은 없는 상태, 맞서 싸움으로써 목표에 도달하고 승부가 나는 시기를 의미하는 카드라고 볼 수 있겠고요. 변화의 시기를 나타내고 대회라든지 오디션에 참가한다거나 시험을 본다든지 면접을 보게 되는 그런 경쟁 상황에 놓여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렇지 않다라면 내가 한 가지 일을 많이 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일을 하게 되는 한 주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뽑아놓은 카드들을 보면서 리딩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힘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어려운 상황을 겪어야 한다거나 어려운 사람을 상대해야 함을 나타내는 카드라고 볼 수 있겠고요. 신중하고 현명한 행동이 필요한 상황, 그렇지만 그 위기를 기회로도 바꿀 수 있는 시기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적이라고 여겼던 상대를 오히려 내 편으로 만든다면 굉장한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러한 시기를 의미하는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카드로는 펜타클의 4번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강한 소유욕과 풍요로움에 대한 집착을 나타내는 카드라고 볼 수 있겠고요. 확실한 이익을 우선하기 때문에 실패하지 않도록 신중하게 행동하고 성실함을 갖춘 카드라고 볼 수 있겠고요. 중요한 것을 지키고 싶어하고 미래를 대비하고 싶어하고 일상생활을 통제하고 관리하겠다라는 강한 의지를 나타내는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카드로는 첫 번째 카드와 마찬가지로 힘 카드가 다시 한번 나와 있는데요. 긴장되는 상황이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신중하고 현명하게 나의 지혜로움이라든지 나의 노력을 발휘한다면 오히려 지금의 위기가 나에게는 커다란 기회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의미의 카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3번 뽑으신 분들의 전체적인 카드 조합을 봤을 때 이번 주에는 경쟁 구도가 극대화된다거나 여러 가지 일들을 한꺼번에 처리해야 한다거나 어려운 사람을 대해야 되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내 실력이 늘게 된다거나 중요한 경험을 쌓게 되는 그러한 한 주다라고 보여지시고요. 이번 주에 큰 결과가 만들어지진 않겠지만 중요한 자산이 만들어지는 시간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굉장히 큰 결과를 기대할 수 있는, 나중을 기대할 수 있는 굉장히 뿌듯하게 보낼 수 있는 한 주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3번 분들을 위한 조언카드 한 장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적절한 조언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과정을 중요시하고 자신을 믿고 기술을 연마하는 것이 좋은 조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공부를 한다거나 자격증을 준비하는 것도 좋은 조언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힘든 과정 속에서 자산을 만들어 나가는 3번 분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4번 리딩입니다. 대표카드로 완드의 8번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사태가 호전되고 일이 순조롭게 풀려나간다라는 의미의 카드가 되겠고요. 오히려 성급하게 일이 시작되기 때문에 혼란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는 상황이 되겠고요. 새로운 일을 맡게 된다거나 새로 일을 시작하게 된다거나 제안을 받게 된다거나 매출이 느는 의미의 카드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뽑아놓은 카드들을 보면서 리딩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인가 나에게 기회가 옴을 나타내는 카드가 되겠고요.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의미, 나의 실력이라든지 경험, 나의 지적 에너지를 활용해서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기회를 얻어낸다라는 의미의 카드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의 고난을 극복할 수도 있는 카드가 되겠고요. 철저히 계획을 세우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는 의미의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카드로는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생각지도 못한 기회가 찾아와서 일이 순조롭게 풀려나가는 시기를 의미하는 카드라고 볼 수 있겠고요. 막혀있던 것이 갑자기 움직이기 시작하는 카드라고 볼 수 있겠고요. 운명의 갈림길에서 중대한 결정을 내려야 되는 시기를 나타내는 카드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연애적인 면에서 보자면 운명을 느낄 만한 그러한 상대를 만나게 된다라는 의미의 카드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카드로는 소드의 10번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혹독한 시련의 시간을 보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모든 아픔이라든지 인정하고 싶지 않았던 현실을 마주하게 됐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새로운 길을 모색할 수도 있고 미래를 향해서 나아감을 암시하는 카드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제는 최악의 상황에서 벗어남을 의미하는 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4번 뽑으신 분들의 전체적인 카드 조합을 봤을 때 지금까지 힘들었던 일을 잘 견뎌내셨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것이 마무리가 되면서 일이 순조롭게 풀려나가기 시작하면서 오히려 빠르게 사태가 호전되는 그러한 한 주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아프셨던 분이라면 컨디션을 되찾을 수 있는 회복이 되는 그러한 한 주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정신적으로 힘드셨던 분들도 어떠한 계기를 통해서 그것이 해결이 되면서 마음에 편안함을 찾고 컨디션을 찾을 수 있는 그런 한 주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4번 분들을 위한 조언 카드 한 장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드의 10번 카드가 다시 한번 나와 있는데요. 이 카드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와 같은 카드라서 더 이상의 큰 실패는 없고 더 이상의 최악의 상황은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상황이 더는 나빠지지 않기 때문에 안심하라 라는 조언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심기일전에서 다시 태어나는 마음으로 보내는 한 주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